안녕하세요. 박지영입니다. 저는 십사 년차 치과 의사이고요.
환자분은 왼쪽 아래 사랑니가
현재 울산 참치과에서 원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하방으로 뿌리 쪽으로 감사합니다.
배합이 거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의를 제가 하는 이유, 하고 싶은 이유가 이제 진료실 내에서 제가 환자를 보는 거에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하고 환자를 진료를 잘해줘도 내가 보는 환자로만 한정이 되잖아요.
염증이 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신경치료가 너무 미루.
그런데 강의를 하게 되면 어, 내가 공부했던 거, 내 경험들을 내 후배나 나랑 비슷한 치과 의사들과 공유하면서 그 사람들이 더 많은 환자들에게 어, 자기의 좋은 실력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그게 굉장히 선한 영향력이 확장되는 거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임플란트가 지금 굉장히 대중화되었잖아요. 한국 물론 치과 의사들이 잘해서 그렇기도 하지만 거의 대부분 치과 의사들이 임플란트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발치를 하고 바로 심는 발치 후 즉시 식립도 거의 일반화되어 있잖아요. 저도 이제 발치 후 즉시 식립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발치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그 임플란트를 심을 환경을 잘 만들어 놔야지, 어, 그 발치에서 막 이렇게 지저분하고 손상이 많이 가버리면 임플란트 심기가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 발치를 조금 더, 어, 잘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메가마인드에서 어, 이런 임플란트 관련 주제를 생각하다가 어, 그걸 한번 얘기해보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 이 주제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강의를 하고 어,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소망인데, 메가마인드는 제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첫 걸음이 되지 않을까, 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의 인생은 이제 추억과 보람을 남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본인이 그동안 공부하고 이제 임상했던 거를 여러 사람들과 처음으로 나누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은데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그런 이제 강의를 통해 가지고 어, 다른 선생님들을 새롭게 해드리고 그 새로워진 선생님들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예, 그런 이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아주 작은 부분만 큰 병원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영역만 계속 반복하는 삶을 살았거든요.
좀 심하기 때문에 줄어드는지 확인하고 그러고 나서 씌우실 거고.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어, 이거는 온전한 치과 의사가 아닌 것 같다. 음, 내가 환자한테 최대한의 만족을 그가 원, 그들이 원하는 니즈를 다 충족시킬 수 있는 의사가 되기에는 이렇게 살아서는 부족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마 많은 여성들이, 여자 치과 의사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사실은 역량이 굉장히 큰데도 자기 스스로를 믿지 못하거나 또는 어쩌면 다른 거에 우선순위에 밀려가지고 다 펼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태도와, 태도를 바꾸고 자세를 바꾸고 관심사를 바꾸니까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 후배들도 조금 이 어차피 이 일을 직업으로 삼겠다고 마음먹고 이 직업으로 계속 일을 하겠다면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훨씬 더 자, 잘할 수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See you in Antalya.